안녕하세요. 짠짜뽕입니다. 반갑습니다. 1176회차 종으로 분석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지난주차 3호기, 호기는 3호기였고요. 당번에서는 3번, 4번, 6번, 8번, 32, 42, 31번 보너스 번호 이렇게 놔주었고요. 합계가 95, 출연율이 34.7%, <clears throat> 2열수에서는 8번 한 수 나와주었습니다. 네, 그리고 3번, 4번, 6번, 8번까지 단번대에서 4수가 이렇게 나와주었고요. 1등이 총 13명, 자동 13명, 수동 5명, 반자동 2명 해서 총 20명. 네, 모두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1175회차의 동위끝수 한번 보시면 32번에 2끝, 42번에 2끝수로 이렇게 네모나칸 1176회차의 네모나칸 요 안에서 또 한번 당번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5주간 미출은 번호가 되겠습니다. 보너스 번호 포함이고요. 10번대에서부터 13, 16, 21, 23, 25, 26, 27, 28, 29번, 33, 34, 37, 38번. 네, 10주간 미출은 번호 2번, 15, 43번. 15주간의 미출은 번호 10번, 41번이 되겠습니다. 네, 5주간의 출연번호, 보너스 번호 포함이고요. 여기 보시면 19번, 22번, 31번, 45번 여기 보너스 번호들로 이렇게 제외수 한번 참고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럼 모의 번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주차 제외수로 가져갔던 번호 2번, 17, 22, 45, 7번, 20번까지 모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총 6수가 모두 제외가 되었고요. 2열수로는 14번, 17번, 36번, 2열수에서는 14, 17, 36번이 1173회차 때 2열수로 나와주었고, 1174회차의 2열수에서는 42번이 한 수 나와주었습니다. 그러면 1176회차에 한번 보시면, 네, 이번에 3호기죠. 모의번호는 9번, 11, 33, 36, 38, 44, 보너스 번호 40번이 되겠고요. 제외수로 가져갈 번호 9번, 11, 17번, 44, 47번이 되겠습니다. 네, 제외수는 이번에 총 6수가 되겠고요. 6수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네, 다음 회차에 1176회차 호기는 3호기로 이렇게 예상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직까지도 5라인이 현재 50회로 가장 많이 2열수로 출연이 되고 있고요. 가장 적게는 3라인 34회, 34회로 가장 적게 2열수 출연 횟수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7가지의 제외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먼저 첫 번째로 회차로 보는 덧셈 제외수 찾기. 네, 지난주차 14번 적중이 되었고요. 현재 9주차 동안 적중 중입니다. 이번에는 1176회차로 덧셈을 해주시면 제외수는 15번으로 나와주고 있고요. 네, 두 번째로 전회차 합계 덧셈 제외수. 네, 지난주차 8번 제외수 적중. 5주차 동안 적중 중이고요. 이번에는 합계가 95이기 때문에 이게 잘못됐는데 95죠. 95고 1176회차 95에 덧셈을 해주시면 제외수는 14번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로 회차 추천번호 X표시 중간번호 제외수. 지난주차 11번 제외수 적중이 되었고요. 현재 9주차 동안 적중. 이번에는 X표시 해주시고 네, 만나는 번호 40번이 제외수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네 번째로 1라인과 보너스 번호 덧셈 제외수. 지난주차 30번 제외수로 적중. 이번에는 9주차 동안 적중 중이고요. 네, 이번에는 3번과 31번을 덧셈 해주시면 34번이 제외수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다섯 번째로 전회차 랜덤 제외수 찾기. 지난주차 3번, 네, 아쉽게도 출연이 되었고요. 3번, 이번에는 1176개차의 제외수 7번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첫 번째 번호와 전회차 끝번호 빼기. 지난주차 제외수로 5번이 적중이 되었고요. 이번에는 3번과 22번을 빼주시면 제외수가 19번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10회기차 4라인 제외수. <clears throat> 네, 지난주차 29번 제외수로 적중이 되었고요. 현재 10주차 동안 적중 중입니다. 이번에는 10회기차 4라인의 제외수 27번이 되겠는데요. 27번. 네, 27번이 제외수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총 7가지의 제외수 찾기 모두 다 보여드렸고요. 네, 마지막으로 X표시 패턴 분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주차 1175회차의 예상수 패턴에서는 지금 보시면 당번이 3번, 4번, 6번, 그리고 8번, 32번, 42번이 나와주고 있고요. 보너스 번호 31번까지 해주시면 42번이 여기서 단번이 한 수 나와준 걸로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고요. 42번. 네, 이번에는 X표시 또 당번에서 X표시 해주시면 선이 안 지나가는 번호들 1번, 5번, 17, 21, 29번, 33, 41, 45번이 이렇게 패턴 분석에서 또 예상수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잘 확인해 보셔서 예상수 패턴에서도 한번 번호를 뽑아 보시고, 그리고 제외수 마찬가지 모의번호 제외수, 그리고 5주간, 10주간에 15주간에 미추는 번호들까지 한번 잘 참고해 보셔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